도시공원 민간개발 방침을 두고 주민 반발이 극심한 가운데 오늘 청주 구룡공원 사업자 공모가 마감됐습니다.
상대적으로 면적이 작은 일 구역에 한 곳만 제안서를 냈고 애초 의향서를 낸 나머지 업체들 모두 실제 참여를 포기했습니다. 김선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주시 성화동 구룡공원 민간개발 사업자 공모 결과 사십사만여 제곱미터 일 구역에 한 개 컨소시엄만 제안서를 냈습니다. 제안한 비공원 시설 면적 비율은 십구 점 사 퍼센트, 공원 시설은 팔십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일 구역의 두 배 규모인 구십일만여 제곱미터 이 구역은 의향서를 낸 네 곳 모두 제안서 제출을 포기했습니다. 의향서를 내지 않은 엘에이치를 포함해 대형 건설사들까지 청주시가 사업 의사를 타진했지만 극심한 주민 반발과 이에 따른 사업 지연 부담 등을 이유로 결국 대부분 실제 참여를 포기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일 구역은 제안서를 낸 한 곳의 자격 요건 검토 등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 절차가 곧바로 진행되고 사업자 지정이 유력합니다. 이 구역의 경우 청주시는 일몰제 적용을 피하려면 시간이 촉박하다며 공모가 아닌 선착순으로 사업자를 지정하는 제한 방식으로 재공고하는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편 도시공원 지키기 대책위원회는 주민 환경권을 상징하는 구룡공원을 온전히 지켜달라며 온종일 민간개발 반대 운동을 이어갔습니다.
어, 우선순위가 높은 곳을 먼저 보존해야 되는데 어, 시민들은 이제 그것이 구룡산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청주시는 구룡공원 민간개발 후속 조치에 속도를 낸다는 입장이어서 이에 따른 주민 반발도 한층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선영입니다.